자, 오늘은 어, 날씨가 너무 버섯 키우기에 좋은 날씨가 돼가지고 어, 앞으로 이런 비즈니스가 될까 하는 실험 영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자, 저번에 제가 도라무통 구입했고요. 지금 톱테도 구입해가지고 시설용으로 물을 채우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보리짚도 어, 며칠 전에 샀거든요. 이걸 사실은 끓여 가지고 하면은 집이 빨리 좀 어, 부드러워지고 종균이 빨리 활착이 되겠죠. 근데 지금 그런 시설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어, 물에다가 이 집, 어, 보리짚을 한 단을 통째로 소킹을 시킵니다. 그러니까 좀 뭐랄까 물에 불려 보겠습니다. 지금 위에 블록을 얹어 놨고요. 시간이 지나면 조금씩 내려가겠죠. 어, 이렇게 하면은 사실은 잡균이 생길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. 왜냐면은 이 집 안에도 내가 원치 않는 잡균도 있을 수도 있고, 또 이 물 속에서도 원치 않는 박테리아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끓이면은 제일 좋은데 그런 환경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, 이 물에다가 그 살균제를 넣어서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저도 있는데 지금 아직 짐을 못 풀어 가지고 못 찾아서 못 넣고 있거든요. 그렇지만은 어, 그래도 이렇게 어, 이런 자연적으로 해도 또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. 잘 됩니다. 그러다 중간에 약간 어, 내가 원치 않는 잡균들이 나와서 그렇지 버섯이 잘 됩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를 소킹을 시켜 가지고, 날씨가 너무 어, 춥기도 하지만은 또 좀 습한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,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저기 비닐하우스에 모종을 키우고 있는데 저 안에다가 이 통째로 하나를 넣어 가지고 종균을 접종했을 때 정말 될, 되는지 또 실패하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이거는 뭐 보여드리고 하는 건 전혀 아니고요. 제가 앞으로 어, 생각하는 비즈니스가 있는데 그 속에 이 아이템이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제가 알아보는 이제 시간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또한 지금 방 안에 어, 냉장고에 넣어야 될 그 종균을, 제가 만든 종균을 실온에 놔두니까 지금 봉지 안에서 지금 막 피고 난리예요 지금. 어, 그렇다고 상품이 되질 않고, 그래서 그걸 빨리 넣어줬지만은 한번 이 배지에다가 접종시켜 가지고 어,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접종이 잘 된다면은, 온도 맞다면은 접종한 지 한 보름 뒤에는 수확이, 아, 수확이 아니라 그 버섯, 버섯 피닝이라고 하고 아주 작은 씨앗 알갱이들이 나와야 돼요. 거기서 이제 일주일 뒤면 수확이 되거든요. 지금 바깥 온도가 어, 섭씨로 한 칠 도, 팔 도 좀 쌀쌀하죠. 근데 오늘 좀 습도가 있어서 좀 높긴 한데 비닐하우스에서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있어 가지고 어, 지금 다른 일 하다가 지금 소킹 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 한 이틀 정도 소킹 시켜놔 가지고 엄청 무겁습니다. 이거 사람 손으로는 절대 못 올립니다. 자, 일단 좀 물을 빼 가지고, 자, 비닐 봉지로 씌우면서 이 늙어버린 종균 부셔 가지고 넣어 볼게요. 어떻게 되는지. 그래도 이 종균이 일 년은 안 됐는데 지금 늙어버렸어요. 그래도 아마 제 생각에는 넣고 얼마 있지 않으면 버섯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자, 이 보리집, 아, 밀짚 요거거든요. 요게 하나에, 어, 물 안 먹은 거 이 한 단이 거의 한 오십 파운드에서 팔십 파운드 사이에, 뭐 보통 좀 틀린데 제가 딱 들어봤을 때는 오십 파운드보다는 훨씬 무겁더라고요. 아마 제 생각에는 한 육, 한 칠십 파운드 정도? 하여튼 아무튼 그걸 물에 적시면요, 하나가 한 백 파운드는 안 나가겠습니까? 제가 도저히 그냥 들지 못하겠다. 백 파운드면 한국으로 따지면은 약 한 오십 킬로그램 가까이 되는데, 옛날 고등학교 때는 팔십 킬로그램 들었는데, 아휴. 아무튼 하여튼 뭐 육, 한 오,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제가 방금 이 종균을, 늙은 종균을 다 넣었습니다. 한 통을 다 넣었거든요. 그래서 비닐을 싸가지고 어 약간의 뭐 구멍 저절로 난 게 있어요. 원래는 바늘 구멍 뚫어야 되는데 안 뚫었습니다. 원래는 안 뚫고 약간 바람 구멍만 있으면은 한 일주일 정도 이게 지나면은 이 안에 이제 균사가 싹 번져요. 그때 이제 구멍을 뚫으면 좋습니다. 왜냐면 미리 구-, 뚫는 사람들도 있는데, 미리 뚫으면은 운 좋으면은 잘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잡균이 먼저 들어갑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구멍을 안 뚫고 아주 바늘만한 구멍 몇 개만 뚫고 안에 이제 균사가 자라는 걸 보고 그때 구멍을 뚫습니다. 그러면은 뭐 거의 성공이죠. 자, 이 상, 이 상태에서 덮어놓고 한, 지금 춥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지만은, 어, 온도, 비닐하우스니까 온도는 충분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일교차가 심하니까 이렇게 해가 따뜻하게 해가지고 한 십 일 뒤에 아니면 또 그 전에라도 균사가 자라는지, 균사만 자라면은 백 퍼센트 느타리 되거든요. 어, 옛날에 제 실험 영상을 보면은 지금 요, 이 밀짚을, 지금 이거는 제가 너무 커서 끓이지도 않았어요. 근데 이 밀짚 하나를 가지고, 어, 봉지 재배죠. 그 봉지를 담으면은 이 밀짚을 끓여 가지고 봉지 담으면 이 봉지가 몇 개 나오냐면은 한 열두 개 정도? 꽤 크죠, 봉지가. 얼마나 하면은 가로 한, 한 오십 센티미터, 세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 직사각형 그 배지 있잖아요. 그 정도로 한 열 한 두세 개 나오는데, 그거를 잘 활착을 시키면 그 안에서 어, 옛날에 한 팔 파운드 따고 그 뒤로 땄으니까 평균 뭐 한 십오 파운드를 딴다 보면요. 그러니까 한 칠 킬로그램, 팔 킬로그램 정도 딴다 보면은 이 하나로, 지금 큰 거 하나에 했기 때문에 그, 거기에 가까운 양이 나와야 되겠죠. 지금 미국에서는 어떻게 된 판인지, 어, 몇 년 전부터 표고버섯보다 느타리가 더 비싸더라고요. 처음에는 표고가 거의 파운드에 한 십 불 했는데 지금은 표고는 파운드에 한 삼, 사 불 하는데 느타리가 너무 비싸요. 왜냐면 표고는 사실은 뭐 좀 시간이 걸려도 하고 나면 말리고 보관하기 좋아요, 오랫동안. 근데 느타리는 보관이 하기 힘들죠. 그래서 유통기한이 짧습니다. 그러니까 웬만한 그로스에서 만나기 힘들고 그런 단점이 있는데, 어, 느타리가 사실은 뭐 짬뽕이나 뭐 칼국수나 아니면 데쳐서 회처럼 먹어도 맛있고, 어, 그런데 한번 한 십 일, 십오 일 정도 지나가지고 어떤 상태로 변하는지 한번 또 꼭 그거하고 같이 한번 끼워서 보여드리겠습니다.